국민들을 위해서 어떻게 봉사할지 퇴임하고 나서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어, 윤 총장님 같은 분이 어, 이런 혁신 플랫폼에 오시면 어, 야권에 커다란 도움이 될 겁니다.
여의도 사사건건 오늘은 김형준 명지대 교수, 박시영 윈지코리아 대표 나오셨습니다. 두 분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자, 이번 주 최대 화두 아무래도 윤석열 검찰총장입니다.
네.
뭐 여론조사 방법론에서 좀 논란이 있긴 했지만 한길리서치 조사 결과 지난주에 저 일 위에 오르기도 했었는데 어쨌거나 이제 큰 흐름에 있어서는 빅쓰리에 이제 확실하게 들어온 것 아니냐 이런 생각도 들고요.
네.
이게 그냥 잠깐 국민들의 관심이 모여진 건지 아니면 확실하게 윤석열 대망론을 쫓는 사람들이 있는 건지 좀 분석이 좀 필요할 것 같은데 먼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일단 뭐 여론조사라는 거는 방식과 내용에 따라 조금씩 달라질 수가 있는데요.
네.
저는 뭐 조사의 구체적인 수치보다는 흐름에 대한 부분들을 굉장히 많이 보고 있는데요.
네.
윤석열 검찰총장이 뭐 어떤 경우는 뭐 일 위로 나온 경우도 있고 또 오늘 같은 경우 한국 한길리서치나 한국갤럽 조사는 삼 위로 나타난 경우가 있어요. 근데 크게 세 가지의 포인트가 있는 것 같아요.
네.
첫 번째는 윤석열 검찰총장에 대한 지지율이 상승하고 있는 부분은 분명히 맞다.
네.
수치, 뭐 한국갤럽도 뭐 삼 퍼센트에서 십일 퍼센트까지 올라갔으니까 굉장히 올라간 거예요. 그러니까 여권과 마찰을 하면 할수록 윤석열 검찰총장의 지지가 올라가고 있다는 건 분명한 거고요.
네.
두 번째는 그 과정 속에서 보수 야당이라고 하는 후보들이 지리멸멸하는 것이 계속되고 있다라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지금 국민의힘의 후보들이라든지 또는 뭐 범야권까지 전부 다 합쳐도 윤석열 검찰총장 지지도보다 낮다는 거는 그만큼 이거는 인물이 절대적으로 부재인 부분이기 때문에 오히려 악재로 되고 있고요.
네.
마지막 세 번째 중요한 포인트인데 지금 뭐 케이에스오아이 오늘 조사 결과 발표라든지 그게 구월 달과 십일월 달 아주 굉장히 종합적으로 분석을 해보면 이낙연, 이재명 두 후보가 양강구도를 이루지만 이십 퍼센트대에서 정체 현상이 지금 오래가고 있다라는 요 세 가지가 지금까지 나온 대권 후보들 지지도와 관련된 중요한 저는 메시지라고 저는 봅니다.
네. 큰 흐름은 이제 그렇게 보신다는 거고요.
네.
저는 뭐 빅쓰리 이렇게 부를 수는 있지만 어, 냉철히 보면 삼 강이다 이렇게 보기는 조금 어려운 것 같아요. 왜냐하면 어, 지난번 한길리서치 조사 직후에 오늘 이제 케이에스와이 조사하고 어, 그다음에 갤럽 조사가 나왔거든요.
네.
그, 어, 일 위 했다는 그 지지율이 대서특필했습니다. 언론에서.
네.
그 영향을 아무래도 받을 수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번 케이에스와이 조사하고 갤럽 조사에서는 반토막 났거든요.
네.
그러니까 십 퍼센트 초반대였단 말이죠.
네.
그러니까 이낙연, 이, 이재명에 비해서 거의 한, 어, 반절 정도밖에 지지율이 안 나온 상황인데, 어, 그랬기 때문에 빅쓰리라고 불릴 수는 있지만 윤석열 대망론 이렇게 부르는 것은 적절치 않다 이렇게 보여지고, 왜 이렇게 차이가 나냐 국민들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 일단 보기 항목의 차이가 컸습니다.
네. 지금 말하는 거는 한길리서치 얘기하는 거죠?
이제 그렇습니다. 한길리서치는 이제 보기 항목을, 어, 사람들 거명을 여섯 명만 했는데 거기에 국민의힘 후보들은 아예 빠져 있었고요.
네.
어, 그리고 지금 케이에스와이 조사 같은 게 열한 명의 보기를 제시를 했고, 또 갤럽은 오픈 문항, 자유응답으로 어, 본인들이 그 생각하는 사람들 이름을 불러주는 그런 방식으로 어, 받았거든요.
네.
그래서 차이가 좀 컸고요. 그 얘기는 어, 정치 저관여층까지 응답하는 전화 면접 조사로 케이에스와이나 갤럽 조사는 이루어졌는데, 어, 이런 정치 저관여층까지 포함하는 조사에서는 아직은 윤석열 대망론 이렇게 부르는 건 적절치 않다 이렇게 보여지고, 다만 정치 고관여층 위주로 응답하는 에이알에스에서는 상당히 높게 나왔다. 이런 부분은 또 그 나름대로 의미가 있다고 보여집니다.
네, 한길리서치 조사 결과에 이제 여론조사 전문가들 지적하는 걸 보면 특정 연령대에 너무 집중돼 있다라는 부분도 좀 지적을 하시고요.
그거는 이제 가중치를 적용하니까요. 예, 연령별 가중치를 적용합니다.
네. 아, 그,
실제로 이제 우리 여론조사 방식을 좀 바꿀 필요가 있는데요. 모든 사람을 다 나열하고 나서 누가 지지하냐 그렇게 묻는 방법이 우리가 보편적인데 미국에서는 그렇게 묻지 않습니다.
네.
예를 들어서 지금도 한길리서치도 이렇게 분리해서 보면은 범여권 후보 중에서 누가 더 낫느냐, 범야권 후보 중에서 누가 낫느냐 이렇게 물어보는 게 더 좋은 방식인 거거든요.
네. 네.
그래서 지금도 한길리서치도 보면은 이제 범여권 같은 경우는 이낙연 이십삼 점 영, 이재명 이십 점 팔로 나왔고요.
음.
범야권에서는 뭐 윤석열 이십이 점 육이고 나머지는 굉장히 낮게 나왔어요. 그러고 나서 이제 미국에서는 일 등 하는 후보들끼리 가상 대결을 붙입니다.
네.
그런데 우리는 그게 아니라 전부 다 나열을 해버리니까 이게 이제 그 또 하나 중요한 것은 뭐냐면 설문항을 어떻게 물어보느냐에 따라 달라요.
음.
한국 갤럽에서는 어떻게 물어보냐면 선생님께서는 대통령 깜으로 누가 더 낫다고 생각하십니까?
음.
조금이라도 호감이 가는 사람이 누굽니까? 라고 물어보고, 그리고 한길리서치 같은 경우는 누가 대선 후보로 더 적합하다고 물어보는 지지도가 아니에요.
네. 음.
그러니까 이거는 엄밀하게 따지면은 아주 냉정하게 따지면 현재의 여론조사는 인지도 조사라고 보는 것이 저는 더 가깝다고 봅니다.
음.
많이 듣는 사람들. 그래서 실제로 보면 흐름이 자꾸만 뭐 나타나는 게 굉장히 그 요동치는 부분이 있을 수도 있지만, 그래서 제가 볼 때는 동일한 여론조사 기관의 거를 가지고 조사 결과를 보는 것이 나은 것이지 여기 거 저기 거를 같이 짬뽕을 해서 해석을 하면은 굉장히 나름대로
계속해서 흐름을 보는 게 좋다.
아니 그건 그건 맞는 말씀인데 추이를 보자는 거 동일 기간에 그건 맞는 말씀인데 인지도만의 숫자는 아닙니다.
혼돈이 올 수 있다라고 봅니다. 네네.
왜냐하면 그렇게 따지면 홍준표, 안철수, 오세훈 이런 분들이 인지도가 낮습니까? 그 얘기는 아닙니다. 그러니까 인지도도 있지만 호감도, 개인에 대한 호감, 그리고 대통령 감인지 그 자질에 대한 적합도를 종합적으로 고민해서 응답한 결과도 저는 좀 그렇게 보는 편이고요.
네.
물론 이게 상당히 유동적입니다. 아직은 모르는 상황이고요.
네. 자, 어쨌거나 그 조사 결과, 그러니까 일 위로 한번 올라선 이후에 어, 국민적 관심을 굉장히 많이 받았었고요. 특히 국민의힘에서 좀 표정이 좀 복잡합니다. 김종인 비대위원장 같은 경우에는 이게 어, 윤 총장이 야당 사람이 아니다 이렇게 확실하게 선을 긋는 반면에 어, 주호영 원내대표는 조금 다른 얘기를 하고요. 준비된 영상 보시고 계속해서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현 정부에 소속된 이 검찰총장이 여론의 지지도가 높은 것은 이 정부 내에서 누구를 국민이 가장 신뢰하느냐 하는 것을 바로 뜻하는 겁니다. 윤석열 총장이 지금 지지도가 높다고 그래서 그 사람이 야당의 정치인이라고 볼 수는 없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분명히 말씀을 드립니다.
추미애 장관과 윤석열 검찰총장의 관계는 참 애매합니다. 적인지 동지인지 잘 구별이 안 되는 것 같습니다. 검찰 직무에 열중하고 있는 윤석열 총장을 계속 추미애 장관이 정치로 끌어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정치 안 하겠다고 검찰 임무만 하겠다는 사람을 자꾸 그만두고 정치하라고 하고 정치로 밀어넣고 있습니다. 추미애 장관이 윤석열 총장 건드리지 않으면 어떻게 되는지 한 달만 좀 참아봐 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자, 윤석열 총장이 빅쓰리에 들어오건 아니건 뭐 빅투 밑에 뭐 절반밖에 안 되건 간에 어쨌거나 야당 후보군만 이렇게 놓고 보면 이제 절반밖에 안 되는 지지율이더라도 다른 후보군이 전혀 지금 명함을 내미질 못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네네.
지금 국민의힘으로서는 굉장히 이게 안타까운 현실일 수밖에 없는데 이 상황이 왜 이렇게까지 치달은 것으로 보이십니까?
그거는 이제 천구백육십 년대 미국 미시간 대학에서 특정 정당을 지지하는 데 대한 이론적 그 모델을 제공을 했는데요.
네.
정당 일체감이라는 게 있고요. 정당에 대해서 오랫동안 갖고 있는 귀속적인 태도를 정당 일체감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다음에 이제 정책과 후보 이미지 이 세 가지가 영향을 미친다고 그래요.
네.
근데 우리나라는 정당 일체감보다는 정당 지도자에 대한 일체감, 정서적 일체감이 훨씬 큰 거죠.
네.
그러니까 다시 얘기해서 야권에 있는 후보들에게는 아직까지도 정서적 일체감이 생기고 있지를 않다는 거예요.
않다.
오히려 바깥에 있는 윤석열 총장에 대해서 갖고 있는 일체감이 생기고 있다라는 것은 이것은 야당으로서는 굉장히 위험스러운 거고 또 어떤 면에서 볼 때는 안 좋은 조짐인 거죠.
음.
케이에스오아이 조사 결과 조금 말씀을 좀 드리면 지난 구월 달에 조사를 했을 때 당시에 안철수 후보 오 점 사인데 이번에는 삼 점 오예요.
네.
홍준표 사 점 삼이었는데 삼 점 구입니다. 오세훈 이 점 칠이었는데 이 점 사. 그러니까 지금 다른 모든 후보들의 지지는 떨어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이제 윤석열 효과에 의해서 오히려 같이 시너지로 나오지 못하고 윤석열 총장으로 묻혀져 가게 되게 되면은 어떤 현상이 나오냐면 메신저와 메시저라는 게 있는데 아무리 메시지를 내놔도 메신저가 정확하지 않고 일체감을 주지 않으면 관심을 갖지 않게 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지금 국민의힘의 정당 지지도가 나름대로 치고 올라가지 못하는 이유는 뭐냐면 메신저 부재 현상이 결국 윤석열 총장에 의해서 강화되고 있기 때문에 이것에 대해서 이제 위기감을 느끼니까 저 사람은 우리 야당 후보가 아니다라는 데 나온다든지 그런 부분들이 있어서 굉장히 양면의 칼과 같은 윤석열 총장의 이미지 제고는 그런 면에서 보면 야당이 더 깊이 한 번 정도는 생각해봐야 될 부분이 아닌가 생각을 좀 하게 됩니다.
근데 국민의힘에서 보면은 메신저가 사실 정해져 있는 몇 명밖에 없지 않나요?
근데 이, 네. 아니 그건 뭐 민주당도 <laughs> 마찬가지죠.
네.
근데 어, 말씀하신 내용 중에서 저는 이렇게 봅니다. 그러니까 일단은 국민들은 이렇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 인물이 없다, 국민의힘에. 이렇게 평가를 하거든요. 근데 왜 윤석열을 뜰까? 그러니까 자기가 맡은 직분 속에서의 역할을 어떻게 하느냐를 보는 것 같아요. 윤석열은 보수층들이 좋아하는 이유는 살아있는 권력에 맞서 싸운다. 이런 이미지가 있는 거거든요. 그러면 기존의 잠룡들한테 뭘 원하느냐, 국민의힘. 문재인 정권과 싸우라는 걸 요구하는 게 아니라 국민의힘을 제대로 혁신해서 과거와 좀 다른 정당으로 제대로 만들어놔라.
음.
이렇게 지금 주문하고 있는데 그 주문을 잘 읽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네.
왜냐하면 원희룡, 오세훈, 뭐 유승민 이런 분들이 혁신에 있어서 보수 혁신 그리고 국민의힘 혁신에 있어서 목소리를 내야 하는데 목소리 안 냅니다. 그리고 김종인 비대위원장이 중도화 전략 이야기했지만 힘이 안 실리고 있어요. 그리고 김종인 비대위원장은 외부 인사만 자꾸 러브콜했지 내부 인사 키워주려고 생각 안 했습니다. 이런 것들이 다 맞물렸기 때문에 국민의힘이 굉장히 지금 어려운 상황에 놓여 있다 이렇게 보이죠.
자, 이 혁신의 장이라고 말씀을 하셨길래 이제 예를 들어서 이제 대선 후보군은 아니지만 어, 장제원 의원 같은 경우는 김종인 책임론 막 얘기를 하면서 어떤 대통합 플랫폼이 존재해야 된다라는 얘기를 하시고요.
네.
어, 김태호 의원도 뭐 비슷하게 그런 플랫폼이 있어야 돼서 거기서 어떤 혁신을 얘기해야 된다라는 주문을 하고 안철수 대표도 밖에서 그 얘기를 지금 합니다. 근데 네.
근데 안철수, 안철수 대표가 어, 너무 앞서간 얘기를 했어요. 그랬기 때문에 오히려 자기도 깜짝 놀랐을 겁니다. 신당 발언으로 읽혀졌고 그게 국민의힘에서 굉장히 많은 반발을 일으켰어요. 환호를 할 줄 알았는데.
아니, 근데 제가 묻고 싶은 건, 자, 그 야권 어떤 밖에 있는 게 아니라 국민의힘 안에서라도 김종인 비대위원장이 그런 플랫폼을 만들 의지가 과연 있어 보이는가, 그 부분이죠.
음. 아니 플랫폼 형식적인 걸 자꾸 얘기하려고 하는데 지금 당 내외 인사들이 참여하는 그걸 떠나서 지금 당면한 중도화 전략에 놓여 있는 예를 들면 공정경제 삼 법, 경제 삼 법, 여러 가지 민생 입법과 관련해서 국민의힘이 어떤 태도로 보일 거냐.
네. 네.
십일월까지 처리해야 하거든요.
네.
이런 문제에 대해서 더 오히려 논의를 해야지 자꾸 형식적 틀만 가지고 지금 논의하고 있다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그런 플랫폼 이런 걸 논의할 게 아니라 혁신을 원하면 혁신 법안에 대해서 본인들의 생각을 내든지 그런 것들이 더 중요하다는 말씀이세요.
혁신에 대한 법안에 대한 부분들도 있지만 저는 어떤 면에서 보면 정당이 운영하는 메커니즘의 변화를 가장 선호하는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지금 이제 김종인 비대위원장에 의해서 모든 것이 좌지우지되고 나머지는 전혀 부각이 되고 있는 상태가 안 되기 때문에 정당 민주화를 포함해서 정당에서 다양한 목소리가 나올 수 있게끔 돼줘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고 결정적인 순간이 되면 한 사람에 의해서 모든 게 좌지우지가 되는 부분들이 있단 말이에요.
네.
그러니까 지금까지 한국 정당 정치에서 한 번도 해보지 않은 정치 실험이 이루어져야 되는데 그것은 여도 그렇고 야도 그렇고 마찬가지입니다.
네.
그래서 이런 부분 속에서 혁신의 내용이 정확하게 뭐냐라고 이제 제, 제 질문을 하게 된다고 한다면 뭐 과거 황교안 대표 체제나 예를 들어서 지금 얘기하는 김종인 비대위 체제나 정당이 운영되는 메커니즘 속에서 뭐가 달라졌냐는 거냐.
차이가 없다.
예를 들어서 뭐 색깔을 바꾸고 뭐 정강 정책을 바꾸고 아무리 그랬다 하더라도 체감할 수 있는 것, 가장 대표적인 게요. 그렇다고 한다면은 당신들이 얘기할 수 있는 다른 상대 정당과 반대되는 건 아니고 국민들이 체감할 수 있는 대안이 뭐냐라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뭐 경제 삼 법이라든지 당은 다 여당이 얘기한 것에 대해서 좋냐 싫으냐지 그것을 뛰어넘는 새로운 형태의 정책이 뭐냐라는 것이 지금 나오고 있지를 않기 때문에 정책에 대한 체감도가 없는 거죠. 이런 부분들이 가장 국민들이 지금 혁신하고 있지 않다라고 판단.
네, 그렇습니다.
또 하나는 지금 자꾸만 얘기가 나오고 있지만 보수 몰락이라든지 과거 국정농단에 대해서 정말 책임 있게 참회하고 반성한 적이 있나요? 박정희 대, 저 박근혜 대통령이 그동안 자신의 잘못에 대해서 단 한 번이라도 국민들에게 진솔되게 사과한 적이 있나요?
음.
없잖아요. 그런 것이 없는 상태에서 혁신한다고 얘기를 하니까 도저히 이거는 아직까지는 참회가 없다.
네.
참회 없는 혁신은 허구다라는 것을 국민들이 깨닫고 있는 것은 아닌가 생각을 하는 거죠.
자, 그 점에 있어서는 김종인 비대위원장이 그 참회 시간을 박근혜 전 대통령의 최종 그 선고가 나온 이후에 하는 것을 일단 미뤄두긴 했는데, 지금의 그 윤석열 총장이 집중적인 뭐 관심을 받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추미애 법무부 장관과의 어떤 설전, 갈등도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상임위에서 추미애 장관이 어, 이 윤석열 총장과 관련한 그런 말을 계속 하고 있는데, 오늘은 아, 어젠가요? 어, 민주당 안에서도 어, 추미애 장관을 좀 자제 좀 해달라는 그런 말이 나왔습니다. 준비된 영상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내년도 법무부 예산안 심사가 진행된 국회 예산결산특위 회의장입니다. 이 자리에서도 윤석열 총장 지지율은 화제였는데요. 추미애 장관은 또 한 번 야당 의원과 충돌했습니다.
저는 이 지금 일 등 공신이 우리 법무부 장관이라고 생각하시는데 이렇게 지지율을 올려놓고 이제 와서는 또 사퇴하라 그러면 앞뒤가 안 맞는 거 아닙니까?
하시라고 하면 하겠는데요.
예, 자, 다음에
어, 제가 생각할 때는 오히려 국민의힘이 변변한 후보가 없어서 그 지지를 올려놓는다 하는 국민 여론도 있다고 들었습니다.
네, 급기야 민주당 소속 예결특위 위원장이 추미애 장관에게 정도껏 하라 제재하는 일도 벌어졌습니다.
그건 확인 질문 아직 안 끝났습니다.
의원님께서는 그 이영렬 돈봉투 만찬 사건 기억하고 계시죠?
장관님, 장관님, 질문 아직 안 끝났습니다.
그 이후로는 또 그런 봉투 성어로 지급되는 건 한 푼도 없습니다. 그렇게 쓰지 않습니다.
그 질문 다 들으신 다음에 질문에 답변해 주시면 좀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만 질문 자체가 아, 모욕적이거나.
예. 아, 그렇게 좀 해주세요, 좀. 아, 정도껏 하십시오.
오늘 진행한 청와대 예산안 심사에서도 윤석열 총장에 대한 질의는 빠지지 않았는데 노영민 비서실장의 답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정치 영역으로 좀 들어오고 있다 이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비서실장이 어떻게 생각하고 계신가요?
뭐 본인의 의도와 의도는 모르겠습니다만 다수의 국민들이 어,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 부분에 대해서 본인이 어, 잘 판단해서 처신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현재 우리의 그 법 체계상에 있어서 어, 검찰청은 법무부 장관 소속의 중앙행정기관입니다.
지금 노영민 실장 얘기는 정치 영역에 들어온 것으로 본인도 이제 생각하는 것 같아요.
아니, 그렇게 보여지지 않습니까?
그런데 자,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말은 본인이 알아서 판단하시리라 생각한다.
예. 그동안에 예.
이건 너무 방관자적 발언 아닌가요?
아니, 자중하라는 얘기죠. 그걸 완곡하게 표현했다고 보여지고요.
네.
지금 윤 총장이 과거에는 본인 이름을 빼라 여론조사에서 검찰 명의로 그런 어떤 협조 공문도 있었습니다.
네.
각 여론조사 기관이나 언론사에. 이번에는 그런 게 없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런 걸 보면 좀 이렇게 즐기는 거 아닌가. 본인 어, 지지율 높게 나온 것을 충분히 오해 살 수 있는 행동을 스스로 하고 있다. 그리고 검찰총장이 대선 후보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이 국가적으로도 국민한테도 도움 되겠습니까?
음.
어, 그럴 것 같으면 진짜 옷 벗고 나와서 정치를 하시던가 그래야죠.
어떻게 윤, 자, 윤 총장이 스스로 뭐 자중한다든지 좀 말을 아낀다든지 그럴 것으로 예상이 되시나요?
실제로 뭐 본인의 의지 부분들도 있고 그리고 실제로 압박을 받는 부분들도 있잖아요.
네.
추미애 장관과 끊임없는 이제 갈등 관계 속에서 실은 자꾸만 이제 정치적인 공방이 오가는 부분들도 있기 때문에 저는 그래서 정세균 총리가 얘기한 부분들 이게 너무 지나치게 법무부 장관과 검찰총장 간의 이 갈등이 국민들로 하여금 좀 피곤함을 느낄 수 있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자중하라고 분명히 얘기를 했지 않습니까?
네. 네.
그런데도 계속해서 이러한 공방이 오간다고 한다면 정세균 총리도 그런 얘기를 했잖아요. 그렇다고 한다면 자기가 권한에 대한 부분까지 얘기를 했단 말이죠. 그래서 이거를 좀 나름대로 국민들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좀 완화시킬 수 있는 방법은 가장 큰 거는 좀 법무부 장관이든 검찰총장이든 지나치게 정치 공방의 부분 속에서는 조금 자제를 할 부분들이 있다고 좀 보고요.
네.
두 번째는 그건 예산국회 아닌가요? 아니 예산국회에서 자꾸만 왜 윤석열 총장에 대한 얘기를 물어보고 거기에 답변하고 거기에 해석하고 저는 그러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이 국민의 예산은 혈세인데 이거를 어떻게 나름대로 쓸 것이냐의 부분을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얘기를 하는 게 정상인 것이지 모든 것을 뭐 운영위를 가든 예결위를 가든 자꾸만 윤석열 검찰총장 얘기를 여든지 아든 다 끄집어내니까.
아니 그러니까 이 발언을 보면 이번에 이제 예결위 회의인데 박경수 국민의힘 의원이 지지율 얘기를 갑자기 했어요, 윤석열.
네.
그러다 보니까 제가 볼 때는 어, 추 장관한테 윤석열 총장의 지지율 얘기하면서 뭔가 윤석열과 추미애의 싸움을 유도하는 사실은 질문이었어요.
유도를 했다고 보시나요? 음.
그러니까 이제 추 장관은 답변을 해야 하는지 말아야 하는지 머뭇거리다가 이제 답변을 어쩔 수 없이 하게 되는데 이걸 의도했다고 저는 보여지고요. 교수님 말씀하신 대로 어, 의원들이 좀 그런 그 부채질하는 거 이거 자중해야죠.
음.
당사자들도 마찬가지지만 그런 풍토가 좀 빨리 해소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윤석열 총장이 과연, 어, 정치판에 뛰어드느냐 않느냐 뭐 해석들이 분분한데, 자, 과거에 그러니까, 어, 대선 전에 뛰어들기 전에 조명을 받다가 아, 나중에 뒷심이 없었던 인물들이 있, 있지 않습니까?
네.
이회창, 고건, 반기문 이런, 이런 인물들과 비교를 해봤을 때 어떻습니까? 같은 점이 있으면 어떤 게 같고 다른 점이 있다면 어떤 게 다를까요?
일단 저는 제일 큰 게 권력 의지가 얼만큼 있느냐라는 게 제일 중요하고요.
음.
본인이 아무런 생각이 없는데 자꾸만 바깥에서 당신 나가려고 하는 거 아니냐 이렇게 부추길 경우에는 탄력을 받을 수가 없고, 그래서 대표적인 이제 고건 전 총리든 아니면 반기문 총장이든 이런 부분들이 이제 그런 게 있었기 때문에 본인이 분명히 임기를 채운다고 얘기를 한다고 했다면요.
음. 네.
내년 칠월이고 실제로 모든 대선 후보 일정은 내년 구월에 다 끝나야 됩니다.
음.
그러니까 정말 대권 후보로서의 행보를 하려고 한다면 빨리 결정을 내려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정치는 즐기는 게 아니에요. 정치는 봉사하는 겁니다. 그런 쪽에 있어서의 결심에 대한 부분들이 쓰지 않는 상태에서 너무 지나치게 바깥에서 부추기는 거는 제가 볼 때는 별로 바람직한 건 아니다라고 봅니다.
그 이회창 그 대표하고 고건 총리나 반기문 총장하고는 조금 또 상황이 좀 다르죠.
네.
왜냐하면 이회창 대표는 이제 그 총리도 했지만 감사원장 했지만 당을 실제로 이끌었지 않습니까? 그런 면에 좀 다르다고 보여, 보여지고 세 명 같이 묶어서 비교한다는 것 자체가 좀 안 맞고요.
다만 이제 반기문 총장하고 고건 총리하고는 좀 비슷한 측면이 있는데 정치적 때가 좀 덜 묻었다.
음.
이게 이제 윤 총장하고 비슷할 수는 있죠. 정치 경험이 별로 없으니까요. 상대적으로 보면. 물론 어, 고건 시장은 이제 행정도 많이 해봤고 총리도 해봤고 했기 때문에 어, 윤석열 총장하고 비견할 바는 아니지만 이제 그런 측면이 좀 있고, 그렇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다른 점은 어, 주요 세력에 대한 지지를 받지 못한다는 측면에서 비슷한 측면도 있습니다. 그 점은. 그러나 저는 어, 코로나 국면에서 국민들이 초짜한테, 정치 초짜한테 운전대를 맡길 가능성이 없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네.
오히려 정치 경험이 좀 풍부하고 어, 여러 위기 상황을 대처할 수 있는 그런 혜안을 가진 분을 선택하지 않을까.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윤석열 총장에 대한 관심을 가진 정치인들이 많습니다. 안철수 국민의당 대표가 한 자리에서 러브콜로 보이는 발언을 했는데요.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제가 그 혁신 플랫폼에 대해서 말씀을 드린 것이 어, 야권이 어떻게 하면 어, 승리할 수 있는가에 대한 화두를 던지고 이제부터 고민을 시작하자. 그게 제 의도였습니다. 그런데 뭐 일부 언론을 통해서는 제가 신당 창당한다고 잘못 나왔습니다. 사실 그 혁신 플랫폼의 시간표는 내년 서울시장 재보궐선거가 아니고 대선이었습니다. 제가 생각한 그 논의 시작 방법, 그 첫걸음이 범야권 끝장 토론입니다. 일단은 이제 본인께서 정치를 하겠다는 결심을 하셔야겠죠. 그리고 윤 총장님 같은 분이 이런 혁신 플랫폼에 오시면 야권에 커다란 도움이 될 겁니다.
자, 앞서 뭐 장제원 의원이 얘기했던 대통합 플랫폼이든 지금 말한 무슨 혁신 플랫폼이 비슷비슷하게 들리는데 어쨌거나 국민적으로 큰 관심을 받지 않는 그런 플랫폼에 윤석열이라는 사람이 들어오면 이제 관심이 굉장히 높아질 거는 같아요.
네. 아, 예, 업혀가는 거죠.
근데 그렇게 되면 안설, 안철수 대표로서는 만약에 대선을 꿈꾼다면 들어오는 게 나쁘지는 않는 거죠.
음. 아유, 당연히 좋은데 들어가겠습니까? 지금 어떻게 보면 안철수 대표가 그런 얘기하는 이유는 국민의당 형편이 지금 좋지 못하잖아요.
네.
의석수 세, 세 석밖에 안 되고 또 대선 지지율도 과거처럼 높지가 않고 때문에 뭔가 위기 국면을 돌파하기 위해서는 윤석열을 끌어들이는 것이 본인한테는 좋죠. 지금 국면을 넘어갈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측면이 하나 있는 것 같고, 어, 두 번째 지금 발언들을 보면 안철수 대표 특유의 모호한 내용을 툭 던져요. 그리고 반응을 보면서 말을 좀 뒤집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번 경우도 그런 게 아닌가 싶은데 툭 던졌는데 그게 신당으로 읽혀졌고 당연히 그런데 국민의힘에서 내부 반발이 훨씬 커지자 주워 담은 겁니다. 그리고 어, 대선 얘기를 다시 합니다. 서울시장도 나올 가능성을 비쳤거든요. 뭐 불쏘시개 마다하지 않다.
본인도 희생하겠다. 정권 교체를 위해서. 이런 얘기는 서울시장은 사실 염두에 둔 얘기인데 반발이 커지자마자 좀 주워담는 이런 모습을 보이는 것은 적절치 않다.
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일반 국민들 입장에서 봤을 때는 혁신 플랫폼이 무슨 뜻인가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용어에 있어서의 체감성이라는 게 예를 들어서 뭐 선거 연합을 하자, 합당을 하자, 뭐 당을 해체하자, 이거는 굉장히 많이 우리가 익숙한데 식상하다 보니까 플랫폼이라는 말이 나왔어요. 그런데 간단한 겁니다. 야권이 실제로 정권을 교체하고 싶다고 한다면 모두가 함께 같은 데서 모여서 경선을 할 수 있게끔 그 장을 만드는 게 혁신 플랫폼이라고 저는 이해를 하고 있기 때문에, 뭐 제가 뭐 이전에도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미국의 경우에는 미국 민주당의 경선에서는 샌더스라는 사람은요 무소속입니다. 근데 무소속이라는 사람이 민주당 경선을 참여했어요. 그 이 위까지 갔지 않습니까? 그 정도로 그렇게 개방성을 가지고 누구나 다 와서 참여해서 경선에 참, 그 같이 가자, 이런 것이 말하는 플랫폼인 겁니다. 같이 모여서 가-, 연대를 하는 것이 아니라 단일 후보로 만들자라는 부분들, 그런 과정 속에서 자연스럽게 일반 유권자들은 누가 더 경쟁력이 있느냐를 판단하는 거기 때문에 그 과정은 내년 사월 재보궐선거가 끝나면 자연스럽게 야권도 재편이 되든 아니면 뭐 경선을 하든 윤석열 총장이 정치에 들어오든 그러한 과정을 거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 이전에 얘기 나오는 것은 다 그냥 구상에 불과한 것이고, 결국은 뭐 야권, 여권도 마찬가지지만 야권도 내년 재보궐선거를 기점으로 해서 뭐 국민의힘을 발전적으로 해체시키든 여하튼 간에 하나의 장 속에서 더 센 정치를 할 수 있느냐가 최대의 관건이 될 거라고 저는 봅니다.
네. 네. 자, 마지막으로 짧게 요거만 여쭤볼게요. 지금 국책사업 그 세종 어, 행정수도 이전 문제 그리고 부산 가덕도 신공항 이 얘기가 요즘 언론에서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게 내년 재보궐선거 그 이후에 대선까지도 영향을 줄 수 있는 그런 이슈가 될 것이다라는 전망이 있는데 지금 이게 논의가 지금 활발하게 이루어질까요?
맞습니다.
어떻게 보세요?
네, 부산에서는 역시 가덕도 신공항이 최대 이슈가 될 겁니다. 왜냐하면 부산 경제가 침체돼 있기 때문에 뭔가 새로운 활력, 어, 그런 부분에 있어서 어, 가덕도 신공항이 굉장히 적합한 어떤 이슈가 될 것 같고요. 어, 수도권 서울도 마찬가지입니다. 국회 이전, 국회를 단순히 이전하는 걸 떠나서 그 부지를 어떻게 활용할 거냐, 서울의 매력을 어떻게 높일 거냐, 이 부분이 최대 쟁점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음. 네.
쟁점 투표라는 거는 그 쟁점에 대해서 일반 국민들이 인식을 하고 있고 그것이 중요해서 투표장으로 끌고 갈 수 있어야지만 쟁점 투표가 이루어지거든요.
네.
그런데 지금 얘기하는 가덕도 신공항 같은 건 얼마든지 쟁점 투표가 될 수 있는 부분들이 있는 것인데 이것을 다만 선거를 위한 거로만 가서는 안 되고 어떻게든 간에 이것을 통해서 국가 경쟁력이든 지방에 있어서의 활력을 어떻게 높일 것이냐 가지고 얘기를 해야지 표만 의식해서 너무 지나치게 접근하다 보면은 부메랑이 될 수도 있다는 것을 여야 모두가 저는 인식을 해야 될 거라고 저는 봅니다.
네. 네. 자, 여기서 마쳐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윤석열 총장을 둘러싼 정치권 반응 중심으로 정치권 얘기 두 분 정치평론가와 말씀 나눴습니다. 지금까지 박시영 대표, 김형준 교수와 말씀 나눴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